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여러분들 부산 콘서트 잘 다녀오셨나요? 아직 휴식이 좀 덜 되셨을 것 같아요. 저도 어젯밤에 한 열두 시 반 넘어서 수서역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집에 왔더니 한 시간 넘었었어요. 그래서 후기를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때 벌써 목이 가라앉아 가지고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제 오늘 충분히 쉬려고 노력했어요. 음, 더 이상 쉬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저 많이 기다리셨죠? 그쵸? 저희 후기를 기다리시는 분도 많으실 줄 알지만 어, 제가 후기보다 앞서서 전해드릴 이야기가 있어서 어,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젯밤에 한밤중에 열두 시 넘어서 저한테 문자 하신 분도 계세요. 뭐 저랑 평상시에 문자를 하시던 분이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제 좀 안심이 된다 그랬고, 어제 콘서트에서 가수님이 자신감 보셨죠? 음, 저도 가끔씩 그런 말 하잖아요. 저 걱정하지 마세요. 저 센 사람이에요. 저 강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가수님도 어저께 저와 같이 그런 표현을 해주셨어요. 어, 나만 믿고 따라와 하시면 돼요. 제가 어제는 계속해서 쇼츠 배경음악도 나만 믿고 따라와. 내가 책임질 거야. 이렇게 했어요. 어, 가수님에게 충분한 힘이 생겼어요. 저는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이제 우리가 처음 해봤던 서른 살 청년이 아니고요. 지금 서른세 살 됐나요? 어, 우리의 듬직한 아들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제가 웃기는 얘기 하나 하고 갈게요. 제가 사실은 그, 그, 웅디에게 사연을 말해봐 거기에 썼었어요. 뭐라고 썼느냐면, 웅아 엄마 왔다 였어요. 웅아 엄마 왔다 였는데 조금 덜 웃겼나 봐요. 아니면 제가 자석표를 안 썼어요. 그래서 안 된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제가 당첨이 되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안 될 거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어제 퇴근길에 어떤 분이 웅아 엄마 왔다, 웅아 엄마 왔다 <laughs> 계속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요. 우리 다 그런 마음으로 부산에 갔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일간스포츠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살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진짜 오래 사귀어 봐야 그 사람을 알잖아요. 그죠? 어, 멀리 가봐, 가봐야 그 말의 힘을 안다 그러는데 사람도 그런 것 같아요. 오래 사귀어 봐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제가 지난번에 결혼한 얘기 했죠. 그죠? 어, 남들이 보기에는 뭐 그렇게 보이는데 어, 제가 그랬다 그랬어요. 이 사람이랑 오래 내가 오랜 시간을 같이 했다는 것은 이 사람에게 단점도 있지만 장점을 많이 가진 사람이다. 그래서 함께 한다 그랬어요. 근데 요즘 세상에 진짜 음, 병 주고 약 주고 어, 뺨 때리고 또 얼르고 이러는 당근과 채찍을 반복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일간 스포츠 어, 글쎄요, 그렇게 저한테 익숙하지 않아요. 일간스포츠, 일간스포츠에서 음, 가수님의 기사를 제일 먼저 좀 비교적 상세하게 다뤄주셨어요. 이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일간스포츠 보면요, 단독 콘서트, 단콘서는 영웅, 황영웅, 부산 단독 콘서트 성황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비교적 가수님의 그 이야기에 대해서 누구도 말하지 않았어요. 그때 그냥 지나가고 말하지 않고 이랬는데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어려울 때 힘이 되는 친구입니다. 가수 황영웅이 학교폭력 등 여러, 여러 논란 여파로 위축된 행보를 보이고 있지만 단독 콘서트에서만큼은 영웅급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황영웅은 지난 이십사일, 이십오일 부산 해운대구 벡스코 제일 전시장에서 단독 콘서트 오빠가 돌아왔다를 개최했다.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 좌석이 매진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한 이번 공연에서 황영웅은 특유의 안정적이면서도 힘있는 보컬과 진정성 있는 무대로 관객들과 깊이 있는 교감을 나눴다. 불과 이틀 전 지방축제 출연 가능성이 거론된 직후 온라인을 달구며 출연 자체가 재검토 단계에 돌아선 것과 대조적인 뜨거운 반응이다. 황영웅은 당초 오는 이월 이십팔일 엠비씨가 개최하는 지자체 행사 제오십사 회 강진청자 어, 축제 청자의 소리 콘서트를 통해 활동 중단 삼 년 만에 대중을 만날 예정이었다. 하지만 황영웅의 출연 소식이 알려지면서 민원이 잇따랐고 결국 주최 측은 황영웅의 출연을 재검토하기로 했다. 황영웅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엠비엔 예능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 유력 우승 후보로 거론되며 주목받았다. 하지만 우승 문턱에서 과거 전 여자친구 데이트 폭행, 학교 폭력 상해 전과 허위 경력 등 여러 의혹이 불거지며 프로그램에서 자진 하차했다. 하지만 이후 소속사는 관련 의혹에 대해 명확하게 해명했다. 월급 통장 거래 내역하고 어, 국민연금 가입자 가입 증명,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 등의 자료를 통해 이천십삼 년 M사 근무, 이천십오 년에서 십육 년 H사 근무, 이천십칠 년 J사 근무, 이천십팔 년 씨에스사 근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아, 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 T사 근무, 이천이십일 년 D사 근무 등 약 칠 년간 여러 업체를 수습 및 계약직 사원으로 근무했음을 확인했다면서 방송상의 구체적인 내용을 명시하지, 방송상에서는 구체적인 내용을 명시하지 않고 공장 생산직으로 근무한 것이 총 육 년이 넘는다는 내용으로 방송됐기에 이러한 오해가 생긴 것이라 보여진다고 해명했다. 또 학교, 학폭, 데이트 폭력, 장애인 비하 등에 대해서도 모두 사실무근이라며 학교 폭력과 관련해서는 어, 내용은 이천이십육 년 황영웅이 이십사, 이십삼 세 때 친구와의 다툼으로 약식 명령을 받은 벌금 오십만 원이 전부라고 강조했다. 다만 학폭 의혹에 대해선 후회와 반성의 뜻을 전했다. 당시 황영웅은 어린 시절의 일이라고 변명하지 않겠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반성하고 오해는 풀고 진심으로 사과하겠다며 나로 인해 상처받으셨던 분들께 진심으로 용서를 구한다고 밝히기도 했다. 이듬해 일 인 기획사를 설립한 황영웅은 단독 콘서트를 통해서만 활동을 이어왔다. 그는 오빠가 돌아왔다 투어를, 음, 투어를 서울, 대구, 울산, 광주, 창원 등 주요 도시에서 펼치며 건재함을 과시했다. 황영웅 오빠가 돌아왔다는 총 여덟 개 지역 십사 콘으로 어제 마무리됐습니다. 음, 박세영 기자님께서 이렇게 좀 상세하게 올려주셨고요. 다른 분의 기사는 보면 이것을 그냥 뺏긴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를 위해서 제일 먼저 나서주는 용기, 이것이 필요한 시대예요. 그렇죠? 모두가 시시하고 그냥 남의 뒤에 줄 서려고 그럴 때 앞으로 나서주는 이런 사람이 필요해요. 제가 바로 그런 사람이라고요. <laughs> 감사드립니다. 음, 저는 가수님의 사람을 봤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리고 가수님이 어제 마지막으로 했던 말이 무엇이냐 그러면 가수 황영웅이 아니라 사람, 인간 황영웅으로 더 우리 앞으로 다가오겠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저 사실 가수님의 제가 응원하는 것은 가수 황영웅보다는 사람 황영웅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게 그거였잖아요. 저 노래 잘 몰라요. 그냥 사람이 보였다 그래서 처음 딱 봤는데 사람이 보였, 보였거든요. 그리고 가수님이 여기저기에 써놓은 말들에서 이 사람이 보였어요. 근데 저도 한 번쯤은 흔들렸어요. 이 사람이 정말 글만 잘 쓰는 사람인가? 사람이 이런 사람인가? 이렇게 했는데 어 그리고 어 가수님이 저 약하지 않아요. 저 강한 사람이에요. 이랬어요. 멘탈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그 와중에도 이제 노래를 다 해냈고요. 어 지금쯤은 제가 뭐 가수님을 만났다고 얘기해도 괜찮아요. 그죠? 어 제가 가수님을 가까이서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아, 여러분들 어제 퇴근길에 그런 얘기 막 돌아서서 그러시더라고요. 애기야, 완전 애기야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가수님 가까이서 보면, <laughs> 멀리서 보면 상남자, 또 가까이서 이렇게 얼굴을 보면 진짜 애기 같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애기다 그러는데 저 역시도 가수님 첫 인상이 뭐였냐면 완전 애기가, 어, 내가 응원했던 사람 저 사람 맞냐? 완전 애기였어요. 애기가 나타났는데 아, 딱 행동하는 걸 보면서 제가 안심이 됐어요. 강단 있는 사람이구나. 진짜 상남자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런 얘기는 못하고 다른 분들에게 계속 그렇게 했어요. 괜찮아요. 가수님이 약한 사람 아니에요. 강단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 주장 충분히 있는 사람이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가수님이 이번 콘서트에서는 그런 표현들을 뜨문뜨문 했어요. 가수님 약하지 않아요. 어, 멘탈 갑이라는 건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실력갑, 멘탈갑이에요. 그쵸? 어, 그래서 갑인 사람이 어디 가도 갑일 수 있는 사람인데 어, 가수님이 그동안 침묵했다. 저는 이렇게 보여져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쭉 나열했어요. 그리고 가수님은 본인이 진실을 얘기하면, 내가 진실로 얘기하면 진실이 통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여론몰이에 휘말렸다는 거죠. 여론몰이에 휘말리면서 그냥 어, 남이 하는 말 카더라. 거기에다가 또 자기 생각을 붙여넣어요. 그래야지 내가 잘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여러분들이 뭐 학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이렇게 내가 내 옆에 있는 친구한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언론들이 나서서 해주는 거 필요해요. 이천십육 년 황영웅 가수가 이십삼 세 때래요. 이십삼 세 때. 그리고 약식 명령에 의해서 오십만 원. 우리 엄마들 이런 경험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 그 가수님을 응원하는 사람들 중에 그래요. 아들 키우다 보면 이런 일 다 있어요. 음, 그, 뭐, 저는 사실 저, 저희 아들은 그런 거 없었어요. 한 번도 그런 거 없었는데, 어, 저는 솔직히 우리 아들 키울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엄마들이 학교에 맨날 주스병 들고 가요. 우리 아들이 누구 괴롭혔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주스병 들고 가는데 전 사실은 그것도 조금 부러웠어요. 사내 아이를 키우는 맛이 날 것 같았어요. 근데 어, 저희 아들은 한 번도 그런 거 없었어요. 한 번도 뭐 학교에 불려가거나 저는 그런 거 없었고요. 우리 아들은 거의 뭐 십이 년 반장이었어요. 십이 년이 아니라 십육 년 반장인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했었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없었고, 사람마다 특성이 있어요. 이렇게 좀 활발한 친구들이 조금 그런 일이 있었는데, 아, 우리 아들 손가락 부러져서 온 적이 있었어요. 뛰어놀다가. 그거 제가 좀 이렇게 했으면 어, 그 친구 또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 병원에 데리고 갔더니 손가락이 획 돌아갔대요. 부러졌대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저보고 대단한 엄마라 그러더라고요. 다른 엄마들 갔으면 난리가 났을 텐데 어, 이걸 그냥 가만히 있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기부스하고 말았어요. 제 돈으로. 저는 그거를 뭐 학교에다 얘기해야 되고 어, 이거를 뭐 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 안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했죠. 우리 아들이 손가락이 약하구나. 그래서 기부스하고 이렇게 다녔거든요. 대처하는 방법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죠? 근데 하여튼 가수님이 약식명령이래요. 약식명령. 약식명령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황영웅 이렇게 쳐봤을 때 그런 얘기 나왔어요. <laughs> 챗지피티에게 제가 다 물어봤어요. 그렇게 해서 어, 그런 얘기가 있고요. 가수님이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표현이 그런 것 같아요. 어린 시절의 일이라고 변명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린 시절이 몇 살이냐는 거죠. 어, 학생 때 그런 건가? 아니면 청소년기에 그랬던 건가? 이건 청소년기예요. 그래서 제가 학폭의 개념도 이렇게 봤더니 어, 피해자가 학생일 때가 학폭이에요. 가해자가 학생일 때가 아니라, 가해자는 일반인이든 뭐든 다 돼요. 근데 피해자가 학생일 때 학폭이라는 말을 쓰는데, 우리는 그냥 이것을 말하기 쉽게 말하기 쉽게 학폭 학폭해서 이런 말이 나왔는데 어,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조심스러워서 안 했어요. 저도. 근데 지금은 얘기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세상 만사는 다 때가 있는 거예요.
어, 이천이십육 년 황영웅 가수님이 이십삼 세 때, 이십삼 세 청년기 때 약식명령 오십만 원이에요. 어, 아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남의 말이니까 뭐가 생각이 안 나니까 그냥 내 생각나는 대로 마구 소문을 내서 지금과 같은 사태가 발생하지 않았는가. 근데 가수님도 때를 기다린 거죠. 그죠? 아무 때나 얘기를 하면 말빨이 안 서요. 그래서 때를 기다렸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카페에서는 지금 이제 강진군에 기부 모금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래 맞아요. 니들이 그 방송 나오지 마라 그래서 안 나갔어요. 지자체 행사는 그거랑 다른 거라는 거죠. 공영방송 나오지 마라 그래서 안 나갔어요. 안 나갔으면 그거로 끝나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무식한 안티들이 자꾸 다른 소리를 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엠비씨 용기를 내준 엠비씨 그리고 용기를 내준 일간스포츠 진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가 이제 강진군에서 우리를 초대해 줬으니까 우리도 그에 상응하는 보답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인생 다 give and take예요. 아셨죠? 제가 오늘 더 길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고 카페에서 전해지는 소식이 있을 경우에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가수님을 바라보는 그것도 여러분들의 생각 때문이에요. 저는 토요일 날도 그랬잖아요. 괜찮다고. 가수님이 약간 울컥한 것은 너무 감사해서 그랬다는 거죠. 감사해. 근데 이제 자꾸 다른 식으로 표현하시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어제 어, 콘서트는 모든 분들이 그랬어요. 어, 가수님이 <laughs> 그 부산 이십사 일이 역대급 미모였다. 그리고 노래는 어제 진짜 잘하셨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근데 어쩌면 조금 힘이 들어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굉장히 잘 불렀고요. 날개는 이십사 일 날개가 훨씬 저는 진짜 마음이 와닿았거든요. 진짜 마음이 와닿았는데 어제 이제 제가 그 영상을 사실 녹음을 해놨어요. 아, 그거 아닌데. 아, 아, 어, 녹음을 한 건 그, 그거였어요. 그거. 음, 아유, 나를 살게 하는 사랑. 그걸 했는데 옆 뒤에 계신 남자분이 막 소리소리 질렀어요. 이런 노래 처음 들어봤다는 거, 이런 노래 처음 들어봤다고. 근데 가수님이, 어, 저 왜 이렇게 흥분하죠? <laughs> 이십사 일에도 그 노래를 자기 마음을 다 담아서 부른 거예요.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우리들 사랑에 감사하는 뜻으로 그렇게 불러줬기 때문에 우리에게 감동이 왔거든요. 근데 그분은 이십사 일을 안 들어보고 어제만 들어보셨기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 진짜 뭐 최고다 최고다 얘기를 계속 하셨어요. 제가 후기할 때 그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이렇게 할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일단은 엠비씨 그리고 일간스포츠 감사드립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